디귿으로 시작하는 현재를 잇는 사이비 종교. 다미선교회. 연도 1990년대 이장림 목사 중심으로 생긴 유사 개신교 계열의 사이비 종교. 1992년 10월 28일 휴거가 일어난다는 유언비어를 퍼뜨려 당시 한국 사회에 큰 물의를 일으켰다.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라 해서 따와 다미선교회라는 이름을 지었다. 휴거 소동이 끝난 뒤 다미선교회는 동년 11월 2일 휴거 소동 사과문을 발표하고 신도들의 헌금 반환 신청을 11월 10일까지 받기로 하면서 해체되었다. 막상 이장림은 1993년에 만기되는 환매 조건부 채권을 구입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사기로 구속되어 징역 1년과 26,000달러 몰수형을 받게 된다. 출소 후 레머 선교회라는 걸 세우고 여전히 종말론 주장, 2012년 종말을 또 주장하기도 하였다. 대순진리 성도회. 연도 2003년 교주 송모 씨는 자신이 천공님의 딸이며 천공님께서 자신에게 죽은 자를 되살리는 부활수를 줬다고 주장했다. 이것이 사람을 되살리는 만병통치약이라며 신도들에게 비싼 값에 팔았고 심지어 말 안 듣는 신도를 귀신을 쫓는다며 죽인 뒤 부활수로 되살린다면서 물을 붓기도 했다고 한다. 이게 발전해서 나중에는 무덤을 파헤치고 시체를 꺼내 부활수를 붓고 기도하는 등 미치광이 사태가 이어졌다. 이 사건이 알려진 계기는 한 신도가 밤에 순찰을 돌다가 뱀에 물릴까봐 백반을 달라고 요구했는데 간부들이 부활수가 있는데 무슨 백반이 필요하다며 그 신도를 집단 폭행, 죽을 것이 두려워 탈출하여 검찰에 알린 것. 검찰은 이들의 합숙소를 급습하였고 사체들을 확보하였는데 웃긴 건 신도들이 사체를 가지고 도망쳤고 거의 다 살아났는데 당신들 때문에 되살아나던 시체가 다시 죽었다면서 원망. 부활수의 성분 검사 결과 그냥 평범한 지하수로 판명되었고 교주 송모 씨는 본래 다방 종업원 출신이었으며 정작 본인은 병원과 약국을 제 집처럼 드나들었다고 한다. 결국 송모 씨는 징역 7년을 선고받았으며 2011년에 만기 출소. 덕정사랑교회 설립 1977년부터 현재까지 2015년 이단으로 규정. 김영환 목사가 담임 목사로 이끄는 대한예수교 장로회라는 이름만 사용하는 독립적인 교회이다. 이 종교는 최진실 지옥의 소리 사건 문서로 2012년 3월 말 4월 초부터 인터넷 동영상을 올려 떠들썩한 논란을 일으켰다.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능력을 받았다며 지옥문을 열고 본 것을 생중계한 것이라 하고, 음성 파일을 녹음한 여성 전도사는 기도를 하는 중에 영이 지옥으로 내려가 그 장소에서 최진실을 받고 그 사람이 말한 것을 그냥 전한 것이라 주장. 또한 최진실 지옥의 외침과 최진실 지옥의 외침이탄이라는 음성 파일을 인터넷상으로 유포시켜서 논란이 되었다. 지옥의 소리 자매품으로 천국의 소리도 존재. 2013년부터 이들은 악마 루시퍼까지 불러내기 시작하여 영적 비밀을 드러나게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현재는 교회 내에 소망신학교라는 무료 신학교를 운영. 동방교. 연도 1956년부터 현재까지 동방교라는 명칭 외에도 대한예수교 가정예배소 밀알복음전도회, 일해교, 일해할아버지교, 참길교 등으로도 불린다. 교주 노광공은 1914년 출생으로 일제강점기에 면서기를 하다가 경찰이 되어 독립운동가를 탄압하는 등 민족 반역자였다. 천부교 박태선을 따르다가 탈퇴해 세칭 동방교라는 사이비 종교를 조직했다. 이 종교는 창립 초창기부터 죽은 자를 부활시킬 수 있다는 황당한 주장을 하거나 과도한 헌금을 요구, 청소년 껌팔이 사건 등 사이비 종교다운 행태를 일삼았다. 성경에 노광공을 신격화하는 경화록이라는 경전이 있다. 1967년 교주 노광공이 사망하고 노광구의 아들 노영구가 1968년 제3대 교주로 추대. 노영구는 1969년에는 교단 이름을 기독교 대한개혁장로회로 변경하고 재단법인으로 문공부의 인가를 받았으나 1973년도에 간부 4명이 구속되고 1976년 7월 13일 기독교 대한개혁장로회 재단법인 인가가 취소되자 지하로 잠적했다. 노영구는 미국에서 계속 교단을 원격 지휘했고 어느새 다시 재단법인 인가를 받아서 지금은 기독교 대한개혁 한국그리스도선교회 이름으로 위장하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